오늘은 더빙해 보겠습니다. 아이고, 무슨 꼬랑내야. 집에서 내 코가 이상한가? 꼬랑내가 나. 뭐야, 발이야? 아, 손, 아, 냄새. 냄새가 나. 니 손에서 냄새가 나. 냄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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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잡아! 냄새! 냄새! 호흡이 안 돼. 냄새! 냄새! 아, 뭐야, 너 뭐야? 아, 내 무슨 다림이야? 냄새! 냄새! 냄새, 냄새, 냄새! 냄새라고! 냄새나! 음식물 쓰레기 버리고 왔지. 터졌지, 음식물 쓰레기. 아, 진짜 냄새가 뭐야 이래. 아이씨, 냄새 나네. 아, 야, 가. 좀 가라, 좀. 아, 냄새! 아, 진짜 코에다 손 대지, 냄새! 코에 좀 냄새 내지 말라고. 냄새! 냄새! 냄새나! 냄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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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! 냄새! 아, 냄새 난다고 가라고 좀. 아, 진짜 촬영하지 말고. 냄새 난다. 아이씨, 어우, 내 코가, 어우, 어우, 코 말할 뻔했잖아. 씨. 아, 내 코. 이거 치료비 내고냐? 끝.